야,
이거야, 이거.
모르겠는데?
이거, 이 소리, 이거, 저기, 세탁기.
이거 맞아?
어. 형 빨래 안 하는데 왜 빨래 소리가 들리지? 아니에요, 빨래 소리 아니에요. 아, 아, 근데 우리 손전등이 없다. 근데 잘 보이네, 손전등 없어도.
몰라, 우선, 우선 그냥 돌아.
어.
어!
어, 왜? 왜, 왜?
네 명이었어, 금방.
어? 어?
점프.
어? 어? 어! 호영 미러전 기원한다.
이거 확성기는 뭐냐? 어?
누구야? 뭐야?
아, 이거 부를 수 있다.
야, 나, 나, 나 맞아. 나 맞다고.
일 더하기 일은? 일 더하기 일은? 어?
야, 야, 뒤에, 뒤에.
너 맞아?
뭐야?
어, 야, 야, 야.
너 누구야? 어!
어! 나 맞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너 누구세요? 야, 이 더하기 이는?
나라고. 나라고.
이 더하기 이는 나라고 하지 말라고.
이덕이는?
이 더하기 뭐야? 어?
해봐.
이덕이.
이 더하기 이 뭐냐고?
해봐.
야, 이덕이.
이거 확성기는 뭐야? 근데 이거 부르는 거야? 뭐야, 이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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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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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무슨 기능이야, 이거?
어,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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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야,
아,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나는 맞아.
아, 아, <laughs> 기파.
야, 이거 누구냐고.
이거, 쏘!
아!
나야, 나.
어!
아니, 똑같다고.
나라고!
알았다고, 알았다고, 알았다고.
진짜 어이가 없네.
어!
아, 야, 얘
그,
어!
누구야?
야, 야.
아, 네 명이잖아.
형 바보 막 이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우.
쫓아오는 거 같은데, 지금? 쫓아오는 거 아니야?
나는 아마 일찍 먼저 갈 것 같기 때문에.
야, 다섯 명이야, 다섯 명!
오, 누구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다섯 명!
야, 이거 얼마,
어, 하지 마라.
야, 이거 뚫어뻥 뭐냐, 뚫어뻥.
어.
뭐 같이 다녀도 어차피 뭐.
어.
어, 오, 뭐야? 야.
이거, 아, 이거 부를 수 있다.
점프.
이 더하기 이는?
어,
뭐?
이 더하기 이!
어!
아!
나 맞아.
아!
너 누구야?
죽었어, 야, 나 죽었어.
너, 아, 몰라.
아는데 당황하면 딴 데로 간다고.
아, 지나가, 빨라, 지나가. 어이.
어! 뭔데?
갑자기 사람 깜짝 놀랐.
어?
어?
뭐라고?
나 아니야. 어?
왜?
튀어. 야, 쉐리, 나 어디, 어딨냐, 너.
왜, 왜, 왜?
쉐리 어디 갔니?
나 여기, 난 여기 있어.
튀어! 니네 나와! 로봇 소리 들렸잖아, 로봇 소리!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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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리 어딨어, 쉐리?
나가라고? 필요 없다고.
쉐리 죽었어?
날 버리고,
그런 거 같은데?
죽었네.
날 버리고 어딜 간 거야?
너라도 빨리 가.
아, 나와! 아, 비켜, 꺼져, 꺼져!
빨리 가.
야, 옆에 문 있어, 옆에 문. 여기 가자, 여기.
뭐 아이템 찾으려면 들어가야 되잖아.
얘들아.
어!
어? 어? 왜, 왜?
슈엘이 목소리 들렸어.
선생님이
어, 무서워.
어, 죄송해요. 소리 질러 죄송해요. 아, 소리 질러 죄송합니다.
야, 앞장서.
<laughs> 알았어, 알았어, 울지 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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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 마, 울지 마. 아, 미안해, 미안해. 알았어, 알았어. 아. <laughs>
앞장, 앞장서라고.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니네를 집어.
어, 안 집어져. 어.
<laughs> 울지 말고. 아, 내가 앞에 있잖아. 나 죽으면은 이제 그 뭐냐, 튀어. 그럼 되지.
뭐? 두 명?
아, 두 명. 봐봐, 봐봐. 봐봐, 봐봐.
아, 왜? 가봐.
아, 나 무거운 거 들었는데.
집에 가야지. 집엔 가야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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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누구라도 타이어 들고 있으면 너라고 생각하고 따라갈게.
하고 죽게 생겼네.
아니?
나왔다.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러시면 고소하고.
뭐?
빨리 짚고 가. 나가, 나가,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다 집었어, 다 집었어, 다 집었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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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다 집었어?
나 집었어, 나 집었어.
어, 다 집었어. 야, 다쳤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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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슈엘 죽었어, 슈엘 죽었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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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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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핫둘, 핫둘, 핫둘. 빨리 출발, 출발, 빨리 출발, 빨리 출발, 빨리 출발, 빨리 출발해.
나가, 나가, 그래, 그래.
와,
아,
슈엘이 죽은 거 맞네. 그 아까 전에 기계음이 들렸다니까.
세탁기 들고 다니. 형이.
아니, 이렇게 들고 다니겠니?
야, 왜 나 쪼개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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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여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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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어!
왜, 왜, 왜? 슈엘이 또 혼자 갔어. 슈엘이 또 혼자 갔어, 쟤.
무슨 소리 났어.
저놈 자식 또 혼자 갔어.
야, 내려가.
내려가?
내,
어?
지하에 있지 않을까?
어, 깜짝이야, 씨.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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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야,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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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나라고. 내가 바깥으로 떨어진 거라고, 이것들아. 아니, 저것들이 정말
진짜야?
진짜라고.
확인하는 거 얼탱이가 없다고요? <laughs>
아, 정말 여기로 떨어졌다고, 여기로.
야, 사 더하기 사는! <laughs> 아, 슈엘이, 슈엘이다, 슈엘이다. 슈엘이다, 슈엘이다. 아, 이거, 이거 진정한 슈엘이야.
슈엘이야.
부르지 마, 부르지 마. 얘 이미, 죽- 얘 이미 죽었어, 얘 이미.
슈엘이야.
뭐야, 이거는.
아니, 왜 이렇게 잠정 살인, 어머, 야, 뭐 하는 거야?
아! 니넬이 지나가. 내가 지나갈까? 니넬 이거 해봐.
너 먼저 가. 아니야, 너가 갔다 와.
알았어.
다녀와.
어. 무겁다는 내려 소리 아님? 형님 내려. 제가 왜요? 제가 왜요? 배터리 충전한 곳이 없어? 아니 이거 찾기가 너무 힘든데 길 찾기가? 어!
날 집에 보내줘. 삐, 삐.
도망가 니네라! 아 여기 밑에 검은 거 있잖아요. 여기에 서 있으면 소리가 들리네. 니네리 <laughs> 엄마.
야, 나 죽으면 나 어떻게 가?
죽은 방법밖에 없어 지금.
길을 못 찾아, 길을. 아씨, 길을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 이거 대체.
길, 그 우리가 좀 어려운 난이도로 가서 그래. 자원 많은 데 가서 그래. <laughs> 하면은 복잡해지더라고. 아 막힌 길이다 여기. 딴 데 빠지자. 야! 야 발자국 뭐야? 이거 발, 저 밟지 마! 야 누가 밟았어 이거?
안 밟았어.
안 밟았어.
안 밟았어.
아니야 슈엘이 너, 너 슈엘이구나. 너, 너야 슈엘이? 슈엘이 너야?
안 밟았다니까.
맞다니까.
아니 이거 바닥에 검은 자국 안 봤냐고요 니마.
어, 못 봤어.
밟았어요 밟았어요. 바, 바닥에
안 밟았어.
모르겠다고.
검은 자국이 보였다고.
모르겠다고. 모른다고.
밟지 말라고.
몰라.
밟은 적 없다니까. 너 의심병 환자 말.
눈에 뵈는 게 없는데 내가 알게 뭐야, 이씨.
아 여기도 막힌 길. 아 근데 아이템 진짜 안 준다.
여기 왔던 길이잖아.
반대편 반대편. 대환장 파티야 <laughs> 이거. 어.
아, 가스 나온다. 또 가스 나온다.
이게 뭔 소리야?
뭐라고?
얘들아, 말을 하면서 같이 하는데?
뭐야, 뭔 소리야? 너야? 슈엘아?
뭐?
아, 이거 저거 연갱이 마시면 목소리가 바뀌어, 이거?
어! 어!
아, 가스 마셔가지고.
아!
진짜.
아, 이게 몬스터 소리가 아니라 얘네도 소리였어?
야, 목소리 진짜 이거 누구냐?
이거 슈엘이.
나는 내 목소리 무슨 소리인지 몰라. 니네들 목소리만 들려 지금.
깍깍깍깍 형이지.
얘네 목소리 바뀐 목소리 들리는데 겁나 웃겨.
야, 누가 봐도 근데 깍깍깍 형이야.
어. 가까이 다가가지 마. 나가자, 나가자. 빠져, 빠져, 빠져. 폭탄이야, 폭탄. <clears throat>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어?
확성기도 아이템이야. 야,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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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뭐야, 이 노래는 뭔데, 이거? 나라고. 아유, 뭔데, 뭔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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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뭐 있는데?
뒤에 도플갱어. 니네, 야, 너 슈엘이지?
어, 이거, 이거 들고 있는 나요.
니네 죽었다.
이런. 어디 갔냐?
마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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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망.
어딨어, 어디?
야, 씨, 이리 와, 이리 와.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진짜 이 자식아, 이 자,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잘 쫓아와야 될 거 아니야.
야, 앞에 저 쥐새끼가, 쥐새끼가 앞을 가로막았다고.
잘 쫓아와야 될 거 아니야, 진짜.
안 보인다고. 안 보이는데 어떻게 따라가냐고.
뭐야 이거? 아까 니네가 이렇게 니네 목소리 이랬다니까. 와, 어떤 게 왔던 게.
어, 나가는 길이 어디야?
야, 씨, 니네리 소리.
네 명이었어, 금방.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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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잠깐만, 잠깐만, 뒤에 누구야, 뒤에.
오, 오.
야, 이거 누구냐고.
미쳤다.
이 더하기 이는?
미쳤다.
아, 야, 얘 누구야?
이 더하기 이는?
에이씨.
이 더하기 이!
이거 니네리 맞아?
이덕이는?
삼 더하기 삼은?
그러면 슈엘이랑 나랑 가자.
맞아? 니네리 맞아?
어, 누구야?
안 죽은 거야?
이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슈엘아!
저거
야, 야, 야.
슈엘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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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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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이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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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아, 그래?
이상하다고!
거기 있니? 이거 쏠 수도 있네.
야.
아니야, 집어줬어. 내가 집었어.
나 여기, 어, 이거 나야.
오! 야,
어?
아씨.
야.
어, 왜, 왜?
누구야?
멈추지 마, 멈추지 마.
나갑시다.
살아있는 거야, 다?
응?
근데 살아있어?
얘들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왜?
나
후.
야, 니가 죽은 거 맞지? 아, 진짜
응.
죽었어.
맞네.
나 아까 전에 너랑
덤벨? 아, 잠깐만.
안 집어줘.
어, 집었어.
집었어?
어, 죽었어, 죽었어.
내가 우산을 집을까?
야, 근데 이거 덤벨, 덤벨 무게가 무거워서 다른 게 더 안 넣어지는데, 얘는?
어, 그냥 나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저걸 팔아서 수리돈을 벌어야 한대요.
어, 난 딸랑이.
맞아요. 여기 아니다, 여기 아니다.
난 딸랑이.
난 덤벨이다.
딸랑이 아니면 나 아님. 왜, 왜?
아, 때려.
아니, 너 말고.
때려, 때려.
켜. 가자, 가자, 이리 와.
찍찍이, 찍찍이.
아, 어, 깜짝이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아니다.
쟤 나를 뚝 패길래 난 또 왜 그러나 했네.
아니야, 아니야. 너 말고, 너 말고.
찍찍이, 찍찍이. 찍찍이.
됐어. 뭐야?
슈리 죽었는데?
아, 슈에라.
형이 때려서 죽었잖아.
아니, 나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미안해. 아, 미안하다. 야, 야, 덤벨 들었어? 가자, 그러면은.
들었어.
낡은 운동화는 들을 수 있어?
아니, 못 들어. 꽉 찼어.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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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다, 다, 다 왔다, 다 왔다. 부분이 있던 건가요? 아니요, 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은 아니야. <laughs> 없었어요. <laughs> 아, 저도 몰랐어요, 저렇게. <laughs> 아, 저럴 줄 몰랐습니다, 저도.
야, 씨, 하다 하다 이제 별 방법으로 다 두네.
아니, 그니까. 나, 아니, 저 다람쥐를 죽이려고 했었어. 제가 이제 앞을 가리니까.
때려 죽였어.
어, 그럼 이걸로 그거, 그거 할 수 있겠다, 그러면은. 우리 도플갱어 있지? 이걸로 도플갱어 죽일 수 있겠다, 그러면은. 비밀방이 없나봐.
비밀방 너무 위험해.
그건 그 인정.
그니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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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야, 발소리 나.
음악 소리 들려, 음악 소리. 난 순간 덩치 큰 애가 쫓아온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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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와, 쫓아와, 지금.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쫓아온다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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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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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걔 누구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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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아니! 야, 뭐하냐, 슈엘아! 어, 나가야지, 빨랑.
약간 그냥. 아, 이거 혼자 어쩌라고.
나가, 나가, 나가.
저런 식으로 나오네. 그러니까요.
어머머.
아니, 빨리 나가라고! 아까 나, 아니, 감을 믿으라고, 나처럼!
나가라고.
뭐 어디서 우리 소리가.
집에 가.
아, 답답해 죽겠네, 제발 나가라고, 진짜.
아, 그냥 가면 안 돼?
난 집에 갔지. 가, 가, 가.
와, 답답해 죽겠네, 진짜로.
몰라. 난, 난 혼자 못 돌아다녀. 절대 혼자 못 돌아다녀.
혹시 몰라서.
선풍기.
아, 저거 선풍기도 그거야.
선풍기.
양손으로 들어야 돼. 다른 거 못 들어.
아, 그래.
아, 대체 어떻게 될 거야? 누구는 살아있는 거야, 없는 거야?
그냥 가.
나 혼자니?
버리라고. 아, 버리라고!
나 혼자냐고. 이 게임 대체 누가 하자 그랬어?
내가
아이씨.
하나 갖고 와, 쉬어라. 하나 남았어, 하나. 안 돼! 안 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뭐 누구 살아는 있는 거야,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없어, 없어. 아, 진짜 답답해 죽겠네, 진짜로. <laughs> 자, 형 방금 근데 재밌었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어, 식은땀 나. 깜짝이야.
달려, 달려!
가라.
달리라고!
가야 돼. 집에 가야 돼. 출발.
자, 여기서 이제 고민이지.
출발.
관전이 더 재밌네, 그니까요.
고민하지 마.
다 죽었을까? 아니면 누군가 살아있을까?
아, 빨리 가요, <laughs> 빨리.
출발해.
아, 답답해 죽겠네, 진짜로. 아, 가라고!
버려? 살아있으면
가라고! 가라고!
어떡하지?
이게 혼자 남으면 가야 돼.
나 그냥 간다.
어, 가! 빨리 가라고!
간다, 그냥. 다
가.
가라고!
죽었겠지?
죽었어, 가.
가라고!
나 간다, 그냥.
아, 아, 진짜. 아, 아.
몰라, 나 간다. 살았냐, 죽었냐? 야, 다 사망했네.
죽었다.
야, 들리냐? 들려?
와,
아니, 답답해 죽는 줄 알았어. 그냥 버려.
저거 형이.
버리고 가.
아니, 아까
이게 뭐야, 이거 얼마야? 칠, 칠 원? 이건 얼마야? 육 원? 팔 원? 팔 원? 칠 원? 오케이, 가자.
응?
야, 이 더하기 이는? 삼 더하기 삼은?
너 누구야?
야, 삼 더하기 삼 말해봐.
사 더하기 사는,
팔,
오 더하기 오는
십.
형이다.
어, 너다. <laughs> 진짜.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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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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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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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놔라, 진짜. 아니, 얘 뭐야, 진짜로? 화딱지 나네? 어, 어디까지 끌고 가는 거야?
갔어?
찾았어, 찾았어.
갔어.
그치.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아.
다 죽었어, 설마? 아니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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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너 누구냐고.
야, 짭슈야, 짭슈야, 짭슈라고 저거.
엄마마.
야, 어디 짭슈 있어?
형 죽었지, 설마.
형, 같이 가.
너 형 아니야, 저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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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누구야?
형 아니지.
야, 야, 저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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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요.
나를 뚜까 패길래 난 또 왜 그러나 했네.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는?
야, 저 작아요.
다치던데, 다시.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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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너 잡고 있어.
작아라고.
내가 여기 지켜보고 있을게, 그럼.
작아잖아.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그, 놓으면 그냥,
니네라 따라와. 찾았어, 따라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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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 뒤에 쫓아온다, 뒤에 쫓아온다, 뒤에 쫓아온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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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뒤에 쫓아온다.
나가서.
나갔어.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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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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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문제 되는 거 아니, 이거 슈에리, 슈에리인지 니네인지 확인하는 거예요. 와. 와.
아, 이거.
어. 아, 아. 들리십니까? 살아있는 사람은 무조건 아이템을 기차까지 놔두시기 바랍니다.
에?
알겠나?
비유, 바, 아, 바꾸기 위한 아이템이 필요합니다.
아이템은 무조건 사수해.
시끄러워. 아, 그 이걸로 부르더만, 이거.
아. 와!
어, 난 이런 분위기에서는 못 외워.
너 누구야?
어, 누구야?
짭쉐리, 짭쉐리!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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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내 목소리야? 그니까.
어, 너 목소리야. 야, 짭쉐리 오- 오는 거야? 야, 사 더하기 사는?
내가 아닌 것 같아?
발.
여기가 예쁜가?
야, 너 물건 뭐 들었어?
맞았어. 나 물건 없어.
나 분무기, 분무기, 분무기.
들어.
슈리 물건 없어?
얘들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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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머,
나와!
싫은데?
나와, 얘들아.
어디로 나와, 어디로?
이리와, 나 있는 쪽으로 오라고.
밖으로, 밖으로.
분무기 된 나 있는 쪽으로 오라고.
야, 분무기를
문.
물건 어디 있는데?
두 명이나 들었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
야, 분무기 두 명이잖아.
분무기, 문, 문, 문 쪽에서 나가라고, 나가라고.
아, 근데 여기가 원래 입구일걸?
거기 짭쉐리라고. 아.
짭슈엘? 야, 짭슈엘이라니까 좀 기분 나쁘다?
짭슈가 누구냐고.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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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짭슈 누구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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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짭슈 누구냐고.
난 나왔다.
나왔어. 너 나, 나왔어?
나도 나왔어. 여기, 여기. 야, 이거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짭쉘 나왔어 지금. 분무기 짭쉘 들었잖아.
다시 들어가?
저, 저 짭쉘이라고.
다시 들어가, 바로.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들어가.
아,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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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사 더하기 사는?
아, 팔이라고.
삼 더하기 삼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여기라서, 진짜. 야, 이 똥멍청아.
알았어, 알았어. 진정했다. 야, 니네리 혼자. 아, 야, 진짜.
아, 씨발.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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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빠져, 빠져, 빠져.
뭐야, 이거 숟가락 살인마 누구야?
손가락 나다.
어, 막힌 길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부, 부.
막힌 길이야. 헐.
여긴 어디요? 어우.
어, 부엉이다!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
가라, 형몬! 때려, 때려잡아. 때려잡아.
몰라.
때려잡아봐.
못 때려잡을 것 같아.
어떡해, 어떡해.
저 길막하고서 저 새끼 저거. 아, 저, 저, 이렇게 죄송합니다.
막다른 길이야.
이렇게 죄송합니다. 아, 자동화 나와서 저 진짜.
<laughs>
갔어?
못된 놈 자동화 나왔는데?
갔어?
가라. 가라, 형몬.
가라, 형몬.
야, 나 이제 다 썼어, 그거. 불.
오!
오, 뭐야?
나 죽었는데?
죽었는데?
형 어디 갔어?
죽었어.
죽었다고.
야, 씨, 어떡해?
야, 쟤 어떻게 이겨? 저기요?
아, 얘 이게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걔
에바야!
어쩌라고?
갔는데?
아, 야, 문 길막하고 있는데, 쟤?
길이 없는데?
어떡해? 아니, 진짜 에바,
저기요?
이거 어떡하라는 거야?
이거 진짜 에반 거 아니에요?
부엉아, 길 좀 비켜주지 않으냐?
길막하고 있어.
길 비켜줘. 돌자. 앞장서 봐봐.
길이 없어.
씨, 이거 어떡하라는 거야? 길이 없- 없잖아, 그러면.
어, 길 없어.
저기가 나가는 길이야?
저기밖에 없어. 지금 여기 아까 막혔잖아, 우리. 길이 없어.
아, 야, 저거 진짜 에바다.
쟤 안 가니?
저기요? 부엉이 집에 갈 때 되지 않았니? 부엉아,
그 때려치냐?
부엉아, 뚝배기. 아!
어! 뭐 어쩌라는 거야, 그러면. 한 방인데, 그냥?
아, 아. <laughs> 야, 니네 날라가는 소리 들렸어요, 얘?
아니, 이거 뭐 어떻게 뚫고 가라고 그러면.
아, 아, 저거 에바야. 아, 버그야, 이거 지금?
어쩌라고. 어쩌라는 건데.
주파수 공격한다.
아, 아니, 이거 에바야, 진짜.
그냥 죽어? 아, 이걸 뭘 어쩌라고.
그러니까 차라리 구경하는 게 더 잼난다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아니, 솔직히 이거 진짜 에바야, 이거.
입 좀 닫아줄래? 굉장히 짜증나거든. 야, 씨, 답도 없네.
아, 야, 이 뭐냐, 이게. <laughs> 진짜.
아니, 부엉이는 저거 답이 없어.
아, 뭐냐, 진짜 어이가 없네?
저건 말이 안 돼. 아니, 막다른 길이었잖아.
어, 막 사는 길이었어. 저거 에바야, 저거. 많이 모아서 가져가야 돼. 여기 막힌 길이다.
그러기 전에 죽을 수도 있어.
아, 여기 거기구나.
나?
아, 이거 그냥 문 열어놓자. 됐어. 어!
이게 맞지?
어, 깜짝이야.
나 맞아, 나 맞아, 나 맞아.
어, 야, 뭐야?
아, 맞다고?
이 더하기 이는?
응, 응, 응.
이 더하기 이는?
아, 맞아. 다.
오케이. 아, 너 안 올 줄 알았는데 왔어?
아, 씨, 깜짝이야. 봐봐, 오잖아. 내 말 맞잖아.
게임은 귀염귀염이긴 한데 뚫어뻥 가지고 다니면서
나는 죽기도 전에 이미 끝났어. 나 방금, 방금 형 목소리 들렸는데?
형 하나 돌아다녀.
그니까 형 목소리 들려.
어, 나 나갔다 왔어.
잘했어.
형이 손 닿으면 그렇지 뭐.
그치.
음,
편한 대로 하자면 이렇게 다
내 탓은 아니야.
뽀개버리지.
일찌감치 들어놓는 게 그거 나는 바보는
결정한 적이 없지.
뭐야?
이거 봐.
어? 야, 누구야?
한 칸 남았어.
야, 야.
뭐야? 뭐야? 뭔데?
야, 들고 있는 거 누구야?
어디 어디?
야, 뚫어뻥!
아, 나 후라이팬 들고 있다. 숟가락 나다.
호빵이 진짜야?
야, 전선, 나 전선!
나 후라이팬. 나 후라이팬.
나 아무것도 없어, 나 아무것도 없어.
아이고! 야, 슈리 죽었어, 슈리 죽었어. 이리 와! 이리 와!
아, 저 자동차.
니네라! 니네리지, 니네리지.
응, 나 맞아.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아, 너 원숭이 너무 싫어.
야, 저거 짝퉁인가 보다.
어.
다 똑같아 보여.
야, 나가, 나가! 니네리 나가!
그 길이 그 길 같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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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그거 형 목소리 들려.
내 앞에 형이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나 아니야! 아!
우리 기차에 모으던가. 일단은, 그러면 아이템을, 그래서 막판에 나온 사람이 그냥 출발해. 날아가는 소리였어. 이건 애기자. 야, 원수.
오이!
응.
와.
그래도 갖다 놔가지고.
그러니까.
와. 진짜 바로 앞에서 죽었다. 바로 앞에서 니네리가 죽는 걸 못 봤어. 아.
아이템 모아주면 일단 튀어. 야, 여기 지금 이 층 가야 되나 봐.
여기도 있어, 여기 문.
여기도 있어. 가자, 가자. 여기 많이 있다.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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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인제.
됐다.
안기 커버.
잠깐만.
맞던데 아님?
아니.
아, 비슷한 데 같아.
어, 비슷한 데 맞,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저기가 여기 같고 저기가 저기 같은데? 음,
이 무슨 그림자 복도와 같은 상황이란 말인가. 그 복이랑 제일 비슷한 것 같은 느낌이야.
어, 숟가락 너가 먹어라. 오케이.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
나,
응. 나 이거, 이거 아이템.
막 비슷하단 말이야.
이것도 먹어줘. 가자.
아이고,
왜?
뭐야?
쏘리. 잘못 때렸어, 내가.
이것도 먹어줘. 응, 가자. 이거 한번 들려야 될 거. 쉣!
나를 지금. 야, 야.
얘들아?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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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나와, 쉐리 나와!
그러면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이 새끼가?
여기 있는 사람 형이야?
빨리 와, 빨리 와, 쉐리 빨리 와.
내 앞에 형이니?
우리 이제 왔는데?
내 앞에 형이. 야, 출발! 출발! 야, 너 닮은 돌풍이 와! 짬니넬 나와, 짬니넬. 아, 와, 처음으로 세 명 생존했다.
야, 나 아군을 가장 많이 공격하니라. 한 대 때렸는데.
너 짤 있었어?
어.